우와, 서우야, 네가 자꾸 먹는 거야? 내 우유는 내가 먹을 수 있어요 하고 지금 자꾸 먹는 거야? 토끼랑 같이 잠든 떠우. 역류 방지 쿠션에서도 이제 옆으로 눕기. 어떻게 이렇게 옆으로 돌아간 거지? <laughs> 토시 토시 토끼 친구랑 꿈나라 갔습니다. 동글동글동글.
마지막이네. 당분간 마지막이야.
자, 서우도 옵니다.
<laughs>
배고파요.
아이고, 우리 서우도 슬퍼요.
배달이 억수 얇네.
그 컨트롤 C 컨트롤 V 표정.
작가.
아니, 삼촌 품에서 저렇게 편하게 했다고?
좀 안기 있으라.
오빠 나도 줘봐.
너?
나도 여기 나가볼래.
방금 웃었디.
은지님모
보고 계세요?
다음에 또 봐요. 구독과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괜히 다리 근육 생길까봐.
나?
생겨도 좋은 거 아니야?
생기면 좋지 뭐. 조심했는데.
무릎에 쭈글쭈글이 없네요.
쭈글쭈글이 없네.
여기 우리 여기에 이런데 되게 뒤꿈치랑 팔꿈치랑.
오이짜 오이짜.
아이고 편하다. 엄마 아빠는 참 편합니다.
뿌비뿌비 뿌비뿌비 뿌비뿌비.
떠우야, 거기 좀 있어.
빵댕이로 삼촌 배에 뿌비뿌비. 내 배에 좀 앉았어 지금.
어잉?
응?
응? 뭐 보노?
자나? 자지. 자나. 지금
말똥말똥하다.
손시박이 20번 부른 느낌인데.
너무 말똥말똥한데?
왜 이렇게 말똥말똥해? 기댔어 지금. 되게 편해 보이지 않아?
되게 편해 보인다.
엄마는 안 편함. 이러고 있음.
이러고 있는 것도 귀여움.
손은 너무 편한데.
팔에 징한다.
바꾸자.
드디어 서우를 재웠습니다. 모기 테러 한번 당하고 바로 이거 텐트 샀는데 요거 완전 꿀템입니다. 오늘도 대자로 뻗어나기. 더우야, 아침까지 쭉 자라. 이제 육퇴를 하였으니 저는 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지성용, 얘는 다크서클용, 이거는 건성, 이거는 빛나는 피부용, 이거는 콜라겐 마스크팩. 요거 다크서클용이랑 건성용은 견우빵이 주로 사용하고, 저는 요렇게 지성이랑 빛나는 피부용이랑 콜라겐 요렇게는 제가 쓰는 겁니다. 요거 두 개를 제일 좋아하는데 요거 콜라겐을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쭈루루루루 입니다. 깜짝이야. 보라색. 오! 요즘 이렇게 하얀 거, 우유 색깔.
적색 LED와 부드러운 온기를 통해 피부가 에이지 리뉴얼 성분의 효과를 최대한으로 받아들일 수 있도록 준비합니다. 그동안 몸과 마음을 느긋하게 하십시오. 적색 LED 불빛은 더욱 어려 보이는 인상으로 가꾸어 드립니다.
요 팩은 2분 동안.
스마트 마스크 트리트먼트가 끝났습니다.
한 번 더. 젊어지고 있나? 끝! 이것만 해도 충분히 촉촉하기 때문에 이제 이러고 바로 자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서우도 쭉 자.
딩딩딩딩딩딩딩딩딩딩딩. 딩딩딩딩딩딩딩딩딩딩. 잘 본다 서로.
어.
딩딩딩딩딩딩딩딩딩딩딩딩딩딩딩.
<laughs> 잘 보네 이제.
딩딩딩딩딩딩딩딩. 이제 잘 따라와요.
자, 안녕. 서우가 찡찡거려서 휴대용 침대에 체육관 올려서 밥 먹는 중. 오늘의 메뉴는 양평해장국.
맛있어요.
엄마 아빠 밥 먹을 동안 여기서 좀 놀고 있으세요.
아이고, 대답했죠. 약속한 거야. 떠우야, 네가 뭘 좋아할지 몰라서 엄마가 다 준비해놨어. 골라봐요. 응, 뭐가 그니까. 아이고, 우리 애기 살 쪘겠죠. 아이고, 어쩜 염이고. 공 가지고 놀까? 잠이 오는 김서우씨. 오늘도 스웩 있게 손가락을 빱니다. 잠이 든다. 잠이 든다. 곧 잠들 것 같습니다. 우와, 이제 애벌레도 잘 갖고 논다, 우리 서우. 애벌레 친구 가로로 놔두는데 언제 이렇게 옆으로 데리고 왔죠? 어? 이제 잘 갖고 노네? 응. 어. 아. 그랬죠? 아우, 잘해. 이제 나 이거 잘 갖고 논다고요. 뽀직뽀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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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거 아니야? <laughs> 우와, 이제 엄청 오래 입는다, 소. 그치? <gasps> 발도 들 수 있고요. 어이? 오늘은 울지도 않네. <laughs> 누워서 수영하는 거야? 트름도 하고.
아이고, 아구. 아이고 편해. 아이고 편해. 편하지? 응? 아까보다 편해졌지? 소야, 눈앞에서 아무거나 고르면 돼. 왜 고르질 못하니? 이렇게 많은데. 너무 많아서 못 고르겠죠? 손가락 계속 먹을 거예요? 이제 쪽쪽이보다 손가락이 더 좋아요? 주먹 넣으려고? 오빠 저승사자 같다.
이렇게 가장 힘들다.
집에서 야근 중인 견우빠. 진짜 눈 밑에 왜 저런데? 오빠 화장했어? 오빠 섀도우 했어? 가장의 눈가. 밀착 취재.
저기 잠시만. 이거는
견우빵을 위한 특급 조치. 요거 하면서 해. 응. 하고 링 꽂으면 돼.
빠, 빠.
그쪽 맞나? 반대쪽인 것 같은데. 반대로, 반대로.
아니다, 이쪽 맞다.
반대로다. 반대로 뒤집어서.
아니, 링 안 들어간다. 이거야?
어.
아, 그래? 미안.
그 눌러봐봐. <laughs> 어디 눌리세요? <laughs> 저기요? 꾹 눌러.
됐다.
됐다. 여기 대주세요. 저기요?
응?
이거 바코드. 아니 그거 말고 바코드, 바코드.
포레오 UFO를 둥글게 움직여서 지친 눈가에 빠르게 생기를 더해줍니다.
눈가 밑에 이렇게 해봐.
오케이.
응, 이렇게. 이 언니가 친절하게 설명해주고.
눈가에 활력을 불어넣는 의 흡수를
눈 감고 해, 눈
그 언니 어떻게 하고 있는데?
촉진합니다.
감고.
어떻게 하고 있는데?
그냥 전체로 다 하고 있는데.
청색 LED 불빛이 다크서클의 완화를 도와
지금 눈 밑에 해야겠다. 이게 다크서클 없애준대.
트리트먼트가 곧 끝나간대.
이렇게 빨리 끝났는데.
이래야지.
스마트 마스크 트리트먼트가 끝났습니다.
끝났어.
트리트먼트를 한 번 더 반복하셔도 좋습니다.
한 번 더?
적색 LED가 더해져 지친 눈가에 빠르게 생기를 더해줍니다.
이래라고 줬더니 하루 종일 하고 있겠다.
하루 종일 힘들었기 때문에 지친 나의 눈가를 위로해준. 좋구요. 참, 이래야지.
다크 실컷 없애줬더니 다시 다크를 만들려고 하는 견오빠. 좀 화내진 것 같긴 하다. 여기 보세요. 화내진 저승사자.
어떻게 끊어 이거?
꾹 눌리면 돼. 화이팅해서 다시 일을 하세요. 저는 육아를 위해 먼저 자겠습니다.
먼저 주세요.